가수 송가인이 에스엔에스에 보기만 해도 눈물 나는 뭉클한 사진을 올려 주목받고 있다. 송가인은 지난 일 일 인스타그램에 케이비에스 투 조선팝 어게인 송가인 녹화 당시 찍은 투샷을 여러 장 게재했다. 해당 투샷에는 송가인과 그의 어머니 송순단 씨 모습이 담겨있다. 송순단 씨는 명인으로 국가무형문화재 진도 씻김굿 전수교육사다. 사진에서 두 사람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은은한 미소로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정면을 바라보고 있다. 모녀 사이답게 비슷한 분위기와 똑 닮은 두 사람의 얼굴이 보는 이들의 눈길을 끌었다. 해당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댓글창에 보는 내내 뭉클 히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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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 뿌듯하실지요. 효녀 송가인이여라. 엄마와 딸 너무 멋진 공연이었어라. 감동적이었습니다. 보기 좋습니다 등 훈훈한 말들을 쏟아냈다. 앞서 송가인은 지난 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조선팝 어게인 송가인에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.